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 엔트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단원, 이번 차시에서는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 엔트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볼게요. 그래서 시험에 대한 출제 형태, 시험 접수, 또 어, 출제 기준 이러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험에 관련된 이제 모든 사항은 이게 케이피씨라는 사이트에서 모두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시험 접수라든지 또 출제 기준, 이 시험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러한 것들이 모두 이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자, 이게 케이피씨 화면이 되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자격 소개에서 보면은 어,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이라고 있습니다. 네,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시험에 관한 이제 안내를 하고 있죠. 네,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은 컴퓨팅 사고력을 평가하기 위한 자격이다. 여러분 생각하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자격이다 라고 그랬고요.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시행하는 자격입니다 라고 했고요. 컴퓨팅 사고력 기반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자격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딩을 통해서 컴퓨터 사고력을 신장시킬 수 있도록 네, 과정을 구성하였다라고 그랬습니다. 네, 좋은 말이 많이 써져 있죠. 네, 한번 살펴보고요. 네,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고요. 네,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은 일 급, 이 급, 삼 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일 급은 컴퓨팅적 사고력과 알고리즘, 정보윤리, 정보보안, 실생활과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 코딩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어 있고 네, 육십 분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되고요. 시험 볼 수 있는 버전은 엔트리 버전 일육사, 스크래치 이 점 영으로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코딩 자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엔트리로 선택해서 볼 수 있고 또 스크래치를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급하고는 이제 관심 있으면 이 급도 한번 볼까요? 컴퓨팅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알고리즘 설계, 프로그램 언어에 대한 이해, 이해와 프로그래밍, 피지컬 컴퓨팅 이해 이런 게 나오고요. 사십오 분 동안 보게 되고요. 삼 급은 문제 해결과 알고리즘, 기본 프로그래밍 해서 사십오 분 동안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일, 이, 삼 급 모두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됩니다. 자, 응시로는 좀 차이가 있죠. 급수별로. 네. 그 다음에 이제 시험 시간입니다. 이제 일 교시는 이제, 아, 삼 급이 보고요. 네, 아홉 시부터, 이 급은 이제 열 시 반부터, 일 급은 열두 시부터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살펴봤고요. 출제 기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일 급, 이 급, 삼 급에 대해서 나란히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 음, 음, 일 급은 과목이 컴퓨팅적 사고력과 알고리즘 한 과목, 정보윤리와 정보보안 한 과목, 실생활과 아예 사물인터넷 한 과목, 다음에 코딩 한 과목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배점이라든지 출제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컴퓨팅 사고력의 이해와 생활 속 문제, 우리가 컴퓨터처럼 생각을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컴퓨팅 사고력의 구성 요소, 문제 해결 방법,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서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기, 문제 분석하고 추상화하기, 데이터를 수집, 변환, 분류하기, 데이터 분석해서 정보를 추출하기. 자, 이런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고, 복합적 구조의 알고리즘에 대한 설계입니다. 알고리즘에 대한 분석, 알고리즘의 제어 구조, 그다음에 알고리즘에 대한 표현, 알고리즘이 무엇일까 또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일 과목에서는 삼십 점이 배점이 됩니다. 자, 이 과목에서는 정보윤리, 정보보안이 출제가 되는데요. 정보윤리란 무엇인지, 중요성, 행동 양식, 순기능, 역기능, 대처 방안 이런 게 출제가 된다라고 했고, 정보보안 쪽에서는 이제 정보보안에 대한 개념, 중요성, 정보보안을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 사물인터넷 보안, 위험 요소 이런 것들이 음, 출제가 되고 배점은 이십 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생활과 사물인터넷입니다. 네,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에 관련된 문제가 어, 좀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사물인터넷에 대한 개념, 개념, 구성요소, 융합기술, 그 다음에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빅데이터에 대한 개념, 특징, 관련 용어, 중요성, 데이터 분석, 빅데이터 분석 및 활용, 그 다음에 이제 사물인터넷에 대한 활용 사례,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플랫폼에 대한 종류, 센서 이런 것들이 이제 출제가 된다. 배점은 삼십 점 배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코딩입니다. 코딩은 프로그램 언어에 대한 이해, 프로그램의 시작과 끝, 그 다음에 실행 절차, 조건문, 반복문, 변수, 연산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이해하고 있는지, 프로그램에 대한 설계입니다. 문제 조건과 요구를 이해하는지, 효율적인 프로그램 설계를 할 수 있는지, 효율적인 디자인 설계를 할 수 있는지, 복합적인 구조를 이해하고 아이디어를 프로그램으로 실현할 수 있는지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코딩 블럭 프로그램입니다. 순차 반복 구조, 순차 구조, 반복 구조가 나온다라는 거죠. 다중 선택, 다중 반복 구조, 다양한 조건입니다. 변수, 상수, 좌표값, 신호, 복제, 함수, 리스트 이런 내용이 나오겠다라는 거고, 어, 이제 코딩은 이십 점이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 이 급 한번 볼까요? 네, 이 급은 일 급에 비해서 이제 조금 더, 어, 좀 뭐가 빠졌죠. 네, 그래서 과목 일에서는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이해 적용, 문제 분석 구조와 컴퓨팅 사고력을 통한 생활 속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급에 출제가 된다라는 거죠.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은 자료, 정보, 정보에 대한 유형, 디지털로 표현하기, 컴퓨팅 사고력의 구성 요소, 네. 그다음에 이제 문제 분석에서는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고 있는지, 다양한 방법으로 자료를 정리해서 표현하는지, 선형, 비선형 구조 이런 게 뭔지, 그다음에 컴퓨팅 사고력을 통한 생활 속 문제 해결에서는 주어진 문제를 단순화시킬 수 있는지, 추상화에 대한 이해, 반복되는 일정한 경향, 규칙 해서 패턴을 찾아내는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설명하는지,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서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지, 문제 해결 방법의 문제점, 개선 방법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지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십 점 배점입니다. 지금 이 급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알고리즘에 대한 설계가 과목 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 설계, 표현, 오류, 수정 이런 내용이고, 복합적 구조의 알고리즘에 이제 대한 설계, 알고리즘에 대한 분석, 제어 구조, 또 제어 구조를 복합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십 점으로 배점이 되고요. 프로그램 언어에서는 이제 프로그램에 대한 시작, 끝, 실행 절차, 이해, 변수와 연산자에 대한 이해, 그다음에 문제의 조건, 요구를 이해할 수 있는지, 효율적인 프로그램 설계, 프로그램 오류를 확인해서 수정하는 것, 복합적 구조를 이해하고 프로그램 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블록 프로그래밍에서는 이제 화면 구성에 대한 주요 용어, 순차 반복 구조, 다중 선택, 다중 반복 구조, 다양한 조건에 관련된 것, 변수 상수에 대한 이해, 좌표에 대한 이해, 신호 복사에 대한 이해, 장면 연결, 함수, 리스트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겠다. 그래서 오십 점이 배점이 된다. 자, 피지컬 컴퓨팅이다라는 것은 직접 구현하지 않고요. 우리가 이제 필기로서 보는 겁니다. 피지컬 컴퓨팅에 대한 이해, 또 논리적인 모델링, 센서, 로봇을 이용해서 어, 하는지, 모델링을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는 거고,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하드웨어 작동 원리 쪽에서는 컴퓨터 구성 요소, 동작 원리에 대한 설명, 각 센서별 특징을 이해할 수 있는지, 센서별 블럭을 이해할 수 있는지, 센서를 기반으로 하드웨어 상황을 인지하는지, 블럭 결합 결과로 어, 하드웨어의 동작 결과 예측하는지, 선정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드웨어 움직임을 제어하는지 이런 내용으로 이십 점이 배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 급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일 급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일 급의 난이도를 알 수 있겠죠. 자, 상급도 있습니다. 네, 상급은 이제 과목이 이제 총 두 과목으로 이루어지군요.
과목 이는 이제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소프트웨어가 사용된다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설명할 수 있는 정도, 창의 융합 시대에 컴퓨팅 사고력가 무엇인지 설명하도록 하고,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 소프트웨어 종류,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개념, 필요성, 컴퓨터 사고력에 대한 구성 요소, 사고력의 구성 요소, 절차적 문제 해결의 의미와 중요성, 자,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겠다라는 거고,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한 이해입니다. 상황 속에서 문제를 정확하게 표현하는가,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가, 문제 해결 방법의 문제점, 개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가, 문제 해결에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가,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성취 기준으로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로 문제를 표현하는 거, 분석하는 거, 자료를 수집하는 거, 문제 해결 방법, 문제 해결 방법 비교와 선택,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묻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구조와 기본 구조의 알고리즘, 알고리즘. 실생활의 사례와 연계해가지고 알고리즘 무엇인지 그 의미, 중요성을 살펴보자. 알고리즘에 갖춰야 될 조건을 이해하고 다양한 알고리즘을 작성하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목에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그죠? 자료의 입출력문, 네, 반복 조건문, 여러 형태의 반복 조건, 이런 걸 이제 사용할 수 있는지 보는 거고요. 자, 블록 프로그래밍에서는 이제 화면과 주요 용어를 알아야지 우리가 이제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주어진 블럭을 순차적으로 사용해서 목표물까지 이동할 수 있는지, 반복되는 명령, 네, 횟수 반복, 조건 반복, 계속 반복 등을 주어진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지라는 거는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에 대한 개념, 변수, 좌표, 함수, 장면 연결, 대화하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출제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요 출제 요소를 보면 엔트리는 어, 화면 구성, 기본키, 순차구조, 반복구조, 선택구조, 변수, 입출력, 이벤트, 신호, 산술연산, 비교연산, 리스트, 무작위수 이런 것들을 이제 출제 기준에 넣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시험 출제 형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음, 살펴보겠습니다. 총 네 과목이 출제가 되는 것이고요. 첫 번째는 이제 컴퓨팅적 사고력과 알고리즘 문제 해결에 관련된 문제, 과목 이는 정보 윤리와 정보 보안 문제 해결에 관련된 것, 과목 삼은 실생활과 네, 사물인터넷 문제 해결 것, 어, 과목 사는 이제 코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네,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최하는 것이고요. 응시료는 삼만 원이고 육십 분 동안 진행을 하게 되고요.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 합격이고요. 정시시험이 있고요. 매달, 어, 넷째 주 토요일에 시험이 있습니다. 네, 과목 일은 컴퓨팅적 사고력과 알고리즘이죠. 그래서 컴퓨팅적 사고력에 대한 이해, 생활 속에 대한 문제 해결, 복잡한 복합적 구조에 대한 알고리즘에 대한 설계. 그 다음에 이제 이 과목인 정보윤리와 정보보안이고, 삼 과목은 실생활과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에 관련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코딩에 관련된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배점을 보면 과목 일은 이렇게 이제 삼십 점 배점이 되고 있고요. 과목 이는 이십 점, 과목 삼은 삼십 점. 자, 코딩이 이십 점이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딩은 여러분이 이제 보통 이 급을 취득하고 일 급을 취득을 하죠. 그래서 이 급에서 이제 많이 다뤘기 때문에, 어, 코딩에 대한 배점이 이렇게 좀 낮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딩은요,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하지 않더라도 해당된 블럭이 맞으면 부분 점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별로 점수가 이렇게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적 사고력과 사고력에 대한 이해와 생활 속 문제 해결은요, 어, 이런 내용들을 이제 담겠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다음에 복합적 구조의 알고리즘 설계는 이제 알고리즘에 관련된 거. 알고리즘이 무엇일까? 우리가 세부적으로 볼 건데, 밝혀볼 건데, 이제 일에 대한 순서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보 윤리에 관련된 문제, 정보 사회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어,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죠. 우리 인터넷, 스마트폰 없으면 좀 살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순기능도 있지만 역기능이 있고, 어떤 시스템이든지 역기능은 없을 수가 없지만 그 역기능을 대처하는 방법은 무엇인가라는 거요. 정보 보안, 정보 사회에서도 정보 보안은 중요한 부분이 되죠. 그리고 이제 사물 인터넷입니다. 사물 인터넷에 좋기는 하지만 만약에 해킹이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위험 요소에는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이제 사물 인터넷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죠. 개념은 무엇이고 구성 요소는 무엇이고 아예 사물 인터넷을 이제 구축하기 위한 기술에는 뭐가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빅데이터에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사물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사물 인터넷에 꼭 있어야 되는 또 센서잖아요. 센서 등을 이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코딩 부분입니다. 코딩 부분에서 이제 순차 반복 구조, 그다음 변수 상수, 그다음에 좌표, 신호와 복제, 함수, 리스트 이런 내용들이 이제 다 포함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험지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답안 파일이 있습니다. 답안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컴퓨터상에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되고요. 어, 코딩 프로그램은 불러온 다음에 그냥 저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시험 문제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을까 한번 살펴볼게요. 네, 육십 분 동안 시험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네, 이제 수험자에 대한 유의사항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답안 작성 요령은 바탕화면에 에스더블유씨 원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수험번호 다시 성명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거를 본인 수험번호 다시 이름으로 바꿔주고요. 해당되는 파일은 저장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과목 일에서 컴퓨팅적 사고력과 알고리즘에 관련된 문제는, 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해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음, 전철역이 네 군데가 있는데 비용을 가장 작게 들여서 모든 구간을 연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알고리즘 순서도에 관련된 거죠. 알고리즘은 일에 대한 순서를 잡는 거고 그 일에 대한 순서에 어떤 기호를 놓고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될지 생각해 주세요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보 윤리와, 음, 정보 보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정보 윤리에 대한 거죠. 이거는 이제 컴퓨터 범죄 행위입니다 라는 걸 이제 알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개인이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표적인 게 이제 아이디와 패스워드인데 패스워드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실생활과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는 우리가 조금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물인터넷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에 대한 관계, 또 센서에 관련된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할 건데, 이제 예시를 들어서 어떤 결과냐, 이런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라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딩에 관련된 겁니다. 코딩은 주어진 파일을 불러와서 이대로 수정해서 그대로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딩은 이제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잘 보면 뭐뭐 무슨 키를 누르면 이렇게 있죠. 신호를 받으면 이렇게 되어 있죠. 다음에 이제 코딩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만약에 뭐뭐라면 이렇게 또 리스트에 대해서 나와 있죠. 네, 그다음 신호를 받으면 신호 보내기 이런 내용들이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험 출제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